제대로 된 호재 하나가 얼만큼 이렇게 상장빔 수준으로 떡상을 보여주는지 제대로 알려준 코인이 요 근래 엘리시아 코인입니다. 대략 12원에서 16원 정도 보시면 이 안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매집을 해도 조금 장기적으로 봐도 좋겠다는 판단이 서는 코인이 엘리시아 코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18원까지 올라갔다가 요 근래 이제 좀 조정을 맞이했고, 지금 일단 잔잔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펑펑 치고 올라갈 힘을 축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볼륨 자체가 아직까지는 확 꺼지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저희 회사로 문의를 주시는 고객분들도 엘리시아 코인하고 월드코인 관련해 가지고 좀 제일 많이 물어보시기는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또 아시겠지만 지금 요 근래 계속 리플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호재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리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또 전일 대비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를 바짝 쫓아가면서 계속 거래량을 늘려가고 있는데 이 호재가 엘리시아에도 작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자, 엄밀히 따지면은 지금 이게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물론 단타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 이제 투자에 단순히 입문하시는 분들도 입문하시는 분들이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빨리 치고 빠지는 것만큼 현명한 게 없는 거는 사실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장타로서의 수익이라는 거 분명히 이제 쉽게 제가 조언을 드릴 정도로 이렇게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엘리시아 코인 관련해서는 어쨌든 간에 이런 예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지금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비트토렌트 쏘고 있습니다. 일단 연락 주신 분에 한해서는 전부 비트토렌트를 100만 개씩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추첨을 통해서 최대 5천만 개씩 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인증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거든요. 자, 비트토렌트 트론이 밀어주고 있고요. 트론 제2의 저스틴 선이 제2의, 그러니까 제2의 죄송합니다. 제2의 일론 머스크로 향해 가고 있는 저스틴 선이 밀고 있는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이제 구독자가 또 10,000명이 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이제 감사드린다는 뜻으로 또 이렇게 비트토렌트 나눠드리고 있는 거 인증합니다. 항상 이렇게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무료로 상담이 이루어지는데, 항상 다양한 회사, 다양한 사람들하고 다양한 상담을 많이 받아보시고 항상 신중하게, 신중하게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